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입니다. 자, 오늘은요 세이버 시뮬레이터라는 이 광선검 시뮬레이터를 저희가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휘두르면 이제 이거 에, 게이지가 쌓이고 게이지를 팔면 또 돈 벌 수 있는 그런 간단한 시뮬레이터 형식이죠.
오.
그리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밖에 돌아다녀가지고 보스를 잡거나 사람을 잡을 수가 있어요.
우리는
여기 안에, 안에 있으면 이제 그 세이브 존이라서. 잠깐만, 보스 왜 저래?
어, 어.
코아님 저기 봄수 점수가 이상한데요?
뭐야? 어? 점수가 이상해요.
왜? 아이 뭐야, 왜 벌써 만천이 있어 쟤?
저도 뭐야?
아, 제가 이 게임 고인물이어서요.
예?
거짓말.
네.
거짓말하지 마.
뭔 고인물이에요?
제가
코드로겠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고인물이에요, 저.
이 녀석 또 코드 썼구나.
어, 너 언제 썼어 코드를?
그래, 너 코드 썼지?
아, 뭔 코드야.
현질했어.
열심히 했던 거예요, 여러분들.
언제 했는데요 당신이?
여러분들 하시기 전에 제가
언제 했어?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왠지 이거 할 것 같아서,
아, <laughs>
예? 왠지 아, 야, 다음에 이 게임 녹화할 것 같다!
예.
그래가지고 제가 좀 열심히 이렇게 해온 거라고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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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이 그 그
그렇구나.
어, 어, 알겠습니다.
그런가.
뭐, 어, 할 것 같아서 확인.
예, 할 것 같아서 했잖아요, 지금.
아, 그쵸, 그쵸. 예, 찾아왔죠, 그쵸. 아, 그리고 이거를 열라면 계속 이거를 진화를 해야 되네.
예.
아.
그렇죠.
그, 그럼 범수는 얼마가 있는 거야?
됐어요. 뭐 그런 게 중요하겠어요.
아니 중하지 이 녀석아.
중요한데?
중요한데?
안 중요해요. 일단 저 고인물이니까 고인물 템 세팅 좀 하고 시작할게요.
네? <laughs> 뭐라고요?
와, 여유로운 말도 안 돼.
<laughs>
예, 여러분들 뭐 열심히 해보세요.
고인물 템 세팅?
따라올 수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이 게임 진짜 많이 해가지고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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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인물인데.
어.
아.
아, 초반에는 돈을 많이 주네 이 게임이.
아 초반에 업그레이드 되게 많이 할 수 있는데?
그러게.
어, 잠깐만.
문제는 초반만이야.
이 게임 클래스라는 게 있네. 그냥 클래스 업글 할걸.
아 너 고인물이라며.
<laughs> 그거
아니에요,
너
고인물이라며.
아니에요.
고인물이라며. 너 다 한다며.
예. 금방이죠. 자, 여러분들 엔간하면 여기 안전지대 나오지 마세요.
네. 왜요, 왜요, 왜요?
왜요?
<laughs>
제가 다 죽여버릴 거니까. 저 고인물이잖아요.
예?
<laughs>
와, 무서워.
그 서로서로 잘 살아가고 도와주면서 살면 되지 않을까요, 봄수님?
아니
아, 그럼요. 예, 예.
얘들아 타도 봄수.
다도 봄수 확인.
뭐야 이것들을.
이 아니 이 이
죽여! 봄수 죽여!
봄수 죽여! 아! <laughs>
뭐야, 일로와 너도.
범수 잡는다. 으아!
자, 나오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아! 아니 쟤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세?
쟤 뭐야?
너무 강해.
와, 이십팔만 육천?
어떻게 잡아 봄수.
아니 저게 뭐야?
오, 말도 안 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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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돈, 돈 잠깐 벌러 왔어요, 봄수님.
저 어떻게 따라잡아.
그죠?
네네.
알겠어요. 뭐 돈 정도는 제가 해드릴 테니까 돈 이상은
들어가겠다.
어 아니.
아이, 안 건드리죠. 야, 근데 이거 클래스로 업그레이드하면 뭐가 좋은데요, 봄수님?
그건 몰라요.
네?
아니 고인물이라며요.
그니까요.
조용 조용.
네네.
누구야?
<laughs>
방금 누가 태클 걸었어? 너 못 팔아 이제.
아, 길냥이가 그랬어요.
아, 길냥님이 걸었어요.
길냥이가. 그랬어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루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어 잠깐만 이거 클래스를 올리니까 아니 저 판매만 하면 안 될까요 봄수님?
어허, 어.
안 돼, 안 돼.
아.
아니.
감히 나를 의심했잖아.
<laughs> 아 그러면 저거 힘이 쌓인 만큼 데미지인 거야 저게?
하면 되지롱. <laughs>
그, 그건
그런 건가?
그런 건가?
모르겠어. 고, 고인물이지만 모든 걸 알진 않아요. 제가 제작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러시군요.
어, 저
어.
그치, 그치, 그치.
녀석이, 저 녀석이 텔레포트로 다니네.
아.
<laughs> 너가 자꾸 죽이잖아.
어.
내가 나 이제 포기할 줄 알아?
어.
어딜 가? 어딜 가?
아, <laughs> 아, 게임 좀 하자.
<laughs> 어?
하지마!
봄수님 그러시면 안 돼요.
게임 하지마! 나 고인물인데 누굴, 누가 막을 거야, 너를.
어이.
게임도 못하게.
어, 안 돼. <laughs>
완전 나빴어.
널?
나빴어.
아니 봄수가 저 기술에서 뭔가 다른 걸 보고 있을 때 노려야 돼.
어, 그때 노려야 돼.
다른 거, 다른 거.
예!
뭐야, 이거, 뭐야!
아!
들어가!
<laughs>
아, 아, 죽고 싶지 않다.
심기 거스르면 나 오늘 기분이 많이 나빠요.
<laughs> 아니.
아유, 그, 그러실 수 있죠. 히히히.
에?
어?
야, 너의 그거 그 독재 언제까지 이어질 것 같아?
헐, 사 퍼센트짜리 뽑았다.
그러니까 어? 어 잠깐만 코, 코아 칼이 뭐가 이상한데?
사 퍼센트짜리.
너의 독재는 벌써 끝났어, 이 자식아.
우와.
아니 뭐야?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코아님 믿고 있었습니다.
너의 독재는 벌써 끝났어, 이 자식아.
아, 역시 코아, 역시 코아, 코아 만세!
네가 그 기술 계속 보는 사이에 거의 끝나버렸다고.
어, 코아님, 코아님,
코아님 믿고 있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코아님 해랑 뒤에 이상한 펫이 있습니다, 코아님.
어 뭐야 어떻게 했어?
뭐야, 너 해랑 너 뭐, 뭐, 뭐 가지고 있어?
이거 여기 펫 뽑은 거예요.
어!
이거 사탕 모아서 뽑을 수 있음.
어,
사탕?
그걸
어디서?
아.
여기. 그랬더니 이거 사 퍼센트짜리 뽑았어.
어디 어디?
와, 사 퍼센트짜리 또 뽑았어?
사 퍼센트? 아니
우와.
쟤, 쟤 저런 거 잘 뽑아
맨날 잘
와!
보면은.
사탕 몇 개 모았어?
이백오십 개 있으면은 좋은 거 하나 뽑을 수 있어요. 백 개만 있어도 되는데
이백오십 개?
이백오십 개?
뭐지? 상자, 초록색 상자 하나에 사탕 칠십 개예요.
이백오십 개를 언제 모아?
몇 밴드 어떻게 봐요?
야, 해랑아 안내 좀 해줘. 어디로 가야 돼?
저 따라오십시오.
뭐?
야, 내가 아무리 싸워봤자 왜 애들이 십사억씩 있지?
그렇네.
나 한 번 휘두르면은 육백억 있어.
뭐? 육백억?
어.
어, 뭐야, 펜 어떻게 껴 이거.
아니
백억이다.
나
봄수 아무것도 아닌데?
뭐야?
<laughs>
어라?
나 몇 퍼짜리 떴지? 아, 칠 퍼짜리구나 내꺼. 까비.
어, 내 거는 몇 프로인지 봐야겠다.
어, 야, 왜 내가 꼴찌지?
어.
야, 펫이 엄청 사기인데?
아, 나 십 퍼센트짜리구나.
야, 펫이 엄청 사기잖아.
팔십 완전 사기야.
<laughs> 펫이 너무 사기인데?
사기예요.
했어, 팩!
봄수 나오지 못하게 죽여.
미안해!
봄수 이거 끝나게.
<laughs>
어딨어? 이 녀석. 어?
야, 펫 몇 마리까지 낄 수 있냐, 펫은?
아까 뭐라고 했어?
저 일단 두 마리까진 껴지네요.
음.
우와.
나 아무리 싸워도 늘어나지 않아.
이 녀석, 이 녀석 어딨어?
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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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예요?
아까 잘도 그런 말을 했겠다.
조심해라, 봄수야.
그래, 봄수야, 조심해.
어?
맞아, 조심해.
조심해서 다니란 말이야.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자, 여러분들 이제 슬슬 보스 잡으러 갈까요?
빨리 하는 법을 알았다. 네?
네.
그래볼까요?
네, 보스 저거 산타 할아버지 한번 잡으러 가죠.
어.
가자.
갑시다. 와, 가자.
덤벼라.
야, 보스 이미 누가 몇 대 때렸는데. 야, 야, 얘밖에 안 박혀, 보스.
됐다. 에?
뭐?
야, 빨리 와서 때려라, 얘들아.
그렇게 만들어놨나 봐, 일밖에 안 따게.
아, 그럼 우리 이천삼백팔십 대를 때리면 돼.
야, 근데 이거 여기서 싸워지냐, 롤이?
어.
아니지? 어.
때리기, 때리기.
우리의 강력함을 보여주자.
때리기, 때리기.
보여주고 있어. 어떻게든 보여줘.
얘들아, 나는 이식 박혀.
어,
어?
너 왜 일시
진짜다.
왜?
박혀?
뭐지? 쟤
뭐야?
크라운으로 보스
아,
아.
키트를 샀거든.
샀어?
나도 가끔씩 이십 박히는데?
아.
어, 얘들아, 점프하지 마.
왜?
더블 점프하면 누가 그 휘두른 거에 맞아 죽는다.
어, 그...
야, 잠깐만, 봄수야.
누가라고 하지만 코아밖에 없.
어?
누가 난 거 같아.
어, 나,
어, 그래?
<laughs>
어,
어.
<laughs> 코아 킬수가 칠 킬이네 벌써?
어. 어, 그러게, 뭐지?
어.
뽀롱뽀롱 뽀로롱.
뭐야?
클릭을 멈추지 마! 맞서 싸워!
계속 클릭해!
빠빠빠빠빠, 아.
녀석을
어,
저 팔이 아파요.
해치워.
손가락이 아파.
놀지 마!
<laughs>
천육백 남았어!
자, 그러면 가만히 세워놓고.
어, 해랑 놀았어. 해랑, 해랑 일 초간 놀았어.
네?
내가 봤어.
아니, 아니, 아니야. 구석에 놓고 저 두 손으로 하고 있음.
해랑, 해랑 사형.
뭐?
해랑 사형!
해랑 사용해야 돼,
어,
뭐?
사용해야 돼.
펫을 너무 잘 뽑은 죄.
어때서?
야, 벌써 천삼백 나왔어.
어?
오케이, 몇,
오, 짱 빨라.
얼마 안 남았어.
반 이상 빼렸다, 반 이상!
아직 천삼백씩이나 남았어?
아니야.
천만, 밖에 안 남았어!
밖에 안 남았어. 긍정적으로.
어, 밖에 안 남았어. <laughs>
<laughs>
<laughs> 어, 이거 위에서 뵈니까 조금 더 멋있는 것 같아, 나.
어, 나
위에서 공중에서 이렇게 머리 이렇게 베니까 멋있는 것 같아.
공중 가르기.
거의 다 죽을 때쯤
가르기!
어.
점프하는 사람 있으면은 <laughs>
아, 누가 나 죽였어.
아니, 왜 나랑, 왜 나랑 타이밍 겹쳤어!
새끼 뭐.
또 코아가 <laughs> 죽였어.
<laughs> 아니, 왜, 아니, 나 진짜 참다가 한 번 한 거야, 점프!
누구야?
나!
어, 거의 다 했어.
마무리! 점프해서 죽인다!
봄수야, 거의 다 잡았어. 빨리 와.
봄수 오기 전에 잡아.
잠깐, 잠깐, 잠깐. 아직 남았어.
좀, 공중에서!
벌써 왔다, 벌써 왔다.
잡아버려.
우와,
와, 뭐야!
뭐야?
봄수 왔는데 죽었어. <laughs>
<laughs>
어, 야, 나도 나 많이 받았는데?
야, 이게 때린
아니 이거
어, 돈 많이 준다, 이거.
만큼 맞는 것 같은데, 때린 만큼?
나 이 점 사 케이 주는데?
이거 사탕도 많이 준다.
야, 크라운 왜 이렇게 많어?
와, 와.
야, 그럼 뭐야!
와, 크라운 짱
이거?
야, 보스를 잡았어야 됐네!
어이, 대박이다.
오케이, 오케이.
점프 이거 다 배워도 될 것 같은데?
보스 히트.
<laughs>
그러게.
아, 이래서 보스 히트를 늘려가지고 여기서 계속 보스를 잡는 거구나.
아, 보스 히트를 먼저 늘려야 되나 보다.
아.
어, 나 더블 점프 열네 번 할 수 있어.
열세 번?
아, 위에 가면 뭐가 더 있는데?
대박이다.
아, 이거 보스히트하고 점프하고 다 배워도 이제 더
남마.
안녕, 오빠.
이상 필요가 없는데?
어.
뭐야, 이거 이속은 혹시 현질이니?
응.
<laughs>
이속은 현질이래.
아, 안 돼!
<laughs>
아하.
답답해 죽겠어.
<laughs>
근데 이건 뭐야?
아, 그래? 나도 별 하나.
달 표시는 뭐야?
달?
저게 진짜 좋은 건가 봐.
오.
달이 더 좋은 것 같아.
우와.
야, 잠깐만, 나 왜 이렇게 하나만 나오냐?
아, 잘 나오다 별 네 개네.
어, 나왔다. 오 퍼센트.
또,
어, 다, 별 다섯 개.
어, 별 다섯 개?
아하.
우와.
사 퍼센트짜리구나.
응.
어, 또 네 개짜리 나왔네?
와, 이 퍼센트 떴다!
어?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떴다고?
아, 달 모양도 이
어, 이 퍼센트?
헐.
퍼센트였어!
대박! 어떻게 뽑았어?
근데 끼는 법을 몰라!
그거 여,
<laughs>
자동으로 꼈지.
<laughs> 오른쪽에 펫, 오른쪽에 펫.
아, 펜 눌러도 되고.
아, 여기 있다.
과야, 이거 나 따라와.
왜?
여기 수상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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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휘두르다가 쏘리.
아, 아, 여기구나.
<laughs>
이거 쓸 수 있구나.
아, 어, 이런 것도
오!
이 느랑 애들 어디 갔어?
안 알려줘.
이거구만.
오오오, 어, 야, 잠깐만, 이거 사고 움직여봐.
왜?
너 한번 봐볼래, 나?
잠깐만, 나 기다려. 나 이거 사고 있어.
우린 그동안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뭐, 뭐야, 우리 뭐 했어, 그동안? 이거 왜 이렇게.
어이?
우리, 우리, 야,
아, 아야!
저,
코아, 야, 사라졌는데, 코아 다리가.
아니,
야, 나, 나 왜 이래?
<laughs> 코아님 어디 갔어?
야, 나, 나 속도를 주체 못하겠는데? 잠깐만!
어!
아니 우리 지금까지 뭘 한 거야?
그러면 없어진다.
와, 진짜 바보 같은 짓 하고 있었네?
아니네, 부시가.
몰라, 뭐야?
아 라장 저리가.
야, 길냥 혼자 산타 먹는다.
아 저리가 이 녀석.
와.
야,
길냥 혼자 뭐?
야, 길냥 혼자 산타 반피 만들어놨다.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아 안돼 안돼.
같이 먹어, 같이 먹어.
나 혼자 먹으려고 했는데.
야, 야, 치사한 놈 같이 먹어.
야, 같이 먹어, 같이 먹어!
나 혼자 먹고 강해지려고 했는데.
같이 먹어.
<laughs> 같이 먹어, 같이 먹어!
어쩐지 조용하더라.
들켰다.
예!
예, 가자 가자, 먹었다.
<laughs>
<laughs>
아니.
네, 여러분 어떻게 <laughs> 그렇게 광선검 시뮬레이터 즐겨보셨는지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죽어, 죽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고 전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너가 죽어야지 재밌지.
그럼 이만 안녕!
너가 죽어. 죽어.